오늘의 매물은 대전 한남대학교 부근에 위치한 수익형 부동산인 원룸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한남대 정문과 가까운 위치로 대학생 임대 수요가 풍부한 건물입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인근 차도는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 동네 치안이 좋습니다. 보시는 위치에 초등학교가 위치합니다. 주변 건물 대부분이 원룸 건물이며 대학생이 많이 거주하는 동네로 주변이 조용하고 거리도 깨끗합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전면부는 대리석과 조적, 징크로 마감하였습니다. 건물 전면부가 넓은 구조로 실제 면적보다 더욱 커 보이며 경사면을 지하실 없이 튼튼하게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출입구 및 모든 호실의 창 방향은 남동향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학생 등하교는 대부분 정문으로 하며 정문까지 도보 약 사 분 거리입니다. 등하교길에 초등학교가 위치하여 주변 치안이 좋습니다. 다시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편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보안은 디지털 방식입니다.
출입구 방향으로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문 주택관리업체를 이용하는 건물로 타지에서도 수월하게 건물 관리가 가능합니다. 무인 택배함이 건물 내에 위치하여 분실 사고가 없습니다. 복도 창문에는 방범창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원룸 구조로 여섯 개 호실 구성입니다. 복도 방향으로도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꼼꼼하게 설치되어 있는 건물로 보안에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보입니다. 바닥면은 대리석이며 벽면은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계단실 난간은 핸드레일을 채택하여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도 씨씨티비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 구조는 출입구 부분을 제외하고 동일합니다. 이 층은 총 일곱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도 끝에 보일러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보일러 화재 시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난방 시 세대 내 운전 소음도 없기 때문에 세입자 만족도가 높은 건물입니다. 삼 층은 이 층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일 층 여섯 개 호실, 이 층과 삼 층 각 일곱 개 호실로 원룸 총 스무 개 호실을 운영합니다. 보일러실과 삼 층 칠 호실까지 확인하였습니다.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옥상 복도에 개인 물품 및 옵션을 보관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천장 부분은 목재 소재로 마감하였습니다. 옥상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옥상 면적이 넓고 건물 방향도 남동향으로 태양광 패널 수익이 좋습니다. 태양광 수익은 일 년 평균 약 육백만 원으로 상당한 추가 수익이 발생합니다. 한남대학교가 육안으로 보이는 위치입니다. 매물 정보 및 수익률 안내 드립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토지 면적 약 팔십일 점 영칠 평, 연면적 약 구십구 점 일구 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일. 본 매물은 현재 매매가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총 보증금은 사천이백만 원이며 총 월세 칠백팔만 원, 태양광 월 평균 오십만 원으로 일 년 평균 총 수익은 구천구십육만 원입니다. 건물 대출은 모두 소멸되어 근저당권 없습니다. 현 시점 기준 실투자금은 십억 삼천팔백만 원, 수익률은 팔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 수익률은 좋지만 실투자금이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융자 약 삼, 사억 원을 오 퍼센트대 이율로 진행 시 실투자금 육, 칠억 원으로 수익률은 십에서 십일 퍼센트로 운영 가능하며 일부 호실을 전세로 전환하여 실투자금을 추가로 조율 가능합니다. 주요 수요층이 대학생이다 보니 건물 관리가 대체로 편합니다. 대학교 정문까지 도보 사 분 거리이기 때문에 임대 수요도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임대시장이 보통 삼월 초입까지 열려 있으나 본 매물은 십이월 중에 모든 호실이 계약 완료되었습니다. 동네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붙어 있어 학기 중 거리 분위기가 밝고 아파트 단지도 가까워 다양한 편의 의료시설 접근성도 좋습니다. 대중교통은 학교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위치합니다. 현재 보이는 건물들이 초, 중, 고등학교입니다. 매물 위치에서 학교 방면 항공 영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